네, 안녕하세요. 멋쟁이썹쓰입니다. 제 영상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977회 8월 21일 발표되는 977회 로또 자동 10게임 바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복 숫자 먼저 확인해 드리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자동 5게임 먼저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복 숫자 2번, 그리고 28번, 24번, 네, 그런 번호들이 있고요. 자, 그리고 붙어있는 숫자들 9번, 11번, 15번, 네, 16, 18번, 30번, 33번, 그리고 3번, 7번, 10번, 13번, 네, 20번, 22번, 2번, 5번, 23, 25, 26, 그리고 2번, 3번, 24, 28, 38, 39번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좋은 번호 초이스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바로 이어서 자동 5게임, 다음 자동 5게임 바로 또 공유하겠습니다. 자, 중복 숫자 27번, 37번, 44번이 있고요. 그리고 28번, 네, 있습니다. 자, 붙어있는 숫자들 29번, 31번, 35번이 있고요. 그리고 24, 28, 그리고 35, 37, 40, 그리고 16, 18, 28, 29번이 있습니다. 자, 한번 번호 잘 확인하시고 좋은 번호 초이스 하셔서 네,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로또라는 게 물론 분석이라든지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운도 따라야 되겠죠. 자, 구매를 좀 자주 하다 보시면 또 운이 좋아서 또 좋은 결과 있을 수 있으니까 너무 당첨이 안 됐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네, 좋은 기운을 조금이나마 긍정적으로 생각하셔서, 네, 로또를 구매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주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멋쟁이썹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